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용찬 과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정말 유류비 걱정도 없는 LPG의 SUV 패밀리카 한번 준비해봤고요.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르노 삼성 더뉴 QM6 2.0 LPE LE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일단 이 차량 깔끔한 화이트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또 안쪽으로 추가적인 옵션은 S링크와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는 정말 옵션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또한 관리 상태까지 너무 좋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바로 차량 소개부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 2020년 7월에 등록된 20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6만 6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상 외판에 단순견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299만원, 1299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저랑 같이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일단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굉장히 깔끔한 흰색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면 유리 쪽에도 확인해 보면 좌우측에 크랙 나 있거나 틴팅 까진 부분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앞쪽에 본넷이나 앞쪽에 범퍼 쪽 보고 있는데 좌우측과 하단부까지도 잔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가운데 쪽으로 보이는 그릴까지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양쪽으로 뻗어있는 헤드라이트도 백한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당연히 이 앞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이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뒤쪽에 휀다까지 차선에서 보고 있는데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봤을 때 전면 타이어 트레드 70% 이상 정말 넉넉하게 남아 있고요. 이 뒤쪽에 타이어 트레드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70% 이상 정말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넘어와서 뒤쪽에 틴팅면 보여드릴 텐데 앞쪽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농도 짙은 모습의 깔끔한 틴팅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쪽 범퍼 쪽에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 번호판 위쪽으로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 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이 차량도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듯이 이 차량도 이렇게 파워 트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안쪽에 트렁크 공간까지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또 안쪽 내장재 확인해 봐도 잔 스크래치나 오염들 없기 때문에 관리 컨디션까지 상당히 양호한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보여드릴 텐데요. 뒤쪽에 휀다부터 도어, 사이드 미러, 앞쪽에 휀다까지 반대편과 동일하게 굴곡이나 단차, 도색 차이 전혀 없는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더뉴 QM6 차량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부터 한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 일단 이 차량 20년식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관리 컨디션 상당히 우수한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또 시트 아래쪽으로 봐주시면 운전석 쪽으로 이렇게 전동 시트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제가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차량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이렇게 보조키까지 두 개 다 모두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바로 차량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히 이 차량도 이렇게 버튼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핸들 만져봤을 때도 이 차량 LPG 차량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 진동 또한 없어서 정말 깔끔한 컨디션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추가적인 옵션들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위쪽에 상단부를 봐주시면요, 이렇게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ECM 룸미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또 이어서 아래쪽으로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S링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 또 안쪽으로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모두 다 지원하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외관에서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정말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기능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또 이렇게 S링크 쪽에서도 이렇게 터치식으로 작동할 수 있는 버튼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가운데 쪽으로 에코 모드와 주차 보조 기능까지 모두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기어노브 하단부를 봐주시면 이렇게 전자 파킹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 핸들 쪽으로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도 비춰드리면 핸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따로 사용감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잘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우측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고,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미디어 컨트롤 버튼까지 모두 다 빠짐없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또 이어서 좌측 무릎 위쪽을 봐주시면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앞쪽에 계기판 쪽으로 넘어와서 계기판 모습도 담아드리면 실주행거리 16만 6,940km 주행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따로 좌우측으로 경고등 떠 있는 거 하나 없는 깔끔한 계기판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더뉴 QM6 차량 1열 옵션과 공간감 먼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바로 한번 해봤고요. 일단 이 차량도 무릎 공간, 머리 공간 정말 넉넉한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또 armrest 쪽으로 봐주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까지 모두 하이 로우로 작동할 수 있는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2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릴 텐데, 2열 시트도 타고 내린 쪽에 잔주름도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까지 잘 보여주고 있고요. 또 머리 위쪽으로 헤드 라이닝 쪽에도 좌우측과 앞쪽까지도 잔 스크래치 오염 없기 때문에 정말 관리 컨디션 상당히 우수한 모습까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뉴 QM6 차량 실내 옵션과 공간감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한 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더뉴 QM6 차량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넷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2.0 LP 엔진답게 정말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잘 들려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번 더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르노삼성 더뉴 QM6 2.0 LPE LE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이 2020년 7월에 등록된 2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6만 6천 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 앞쪽 엔진룸에 누유나 누수 한 방울 찍혀있지 않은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1299만원, 1299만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넘치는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좌측 상단에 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하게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도 연락 주시면요, 저희가 탁송거래 절차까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엔 저희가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